가보자. 오랜만에 이즈리얼 한번 할게요. 이번 판에 AP 이즈리얼이 아닌 우리 팀에 AP가 너무 많아. AD 이즈리얼을 갈 건데 약간 좀 방관 섞는 약간 이즈리얼 갈 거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판은 무라마나의 벼락폭풍검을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벼락폭풍검. 얘가 모랑 대체용으로 쓰기에 엄청 좋거든.
마법으로 날려버리면 돼.
근데 옛날에 또 이즈리얼이 모랑을 갔었단 말이야. 옛날 이즈리얼은. 벼락폭풍검도 나는 나름 좋은 방관 템트리라고 생각해서 벼락이랑 함께 가는 좀 그런 이즈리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모데 제드. 요즘 제드 정글도 대회에서 나와가지고 많이 나오긴 하네. 타잔 선수가 개 잘했잖아. 무난하게 가보자잉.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선택을 할 뿐.
뭐야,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
에코가 왜 top으로 오지?
그건 바로 이 이즈리얼님이시지.
오, 뺑무빙 안.
어느 시간대에서 혼내줄까?
아, 에코가 top 온 거는 좀 갑분싸인데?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의 나침반에 따르는 법.
잡은 거 같은데?
저 돌만
퍼스트 블러드.
에이, 무슨 자기가 이 찍으면 무적인 줄 아나 이 친구가. 당당하게 스왑해주더니 top원딜 잡으러 혼나 그러다가 어?
아, 개우.
또 싸운다, 또 싸워. 아유 그냥.
너 따윈 필요 없어.
와, 이게 씹혀? 와, 방금 얘 손은 빠른데 확실히? 오, 좀 세긴 세다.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이 정도면 not bad. 오케이, 이거 광휘의 검만 가고 그 다음 바로 벼락폭풍검 갈게요. 벼락폭풍검을 딱 뽑고 그 다음 트포 가준 다음에,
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만히 있어.
아유 너무 까불어댄다 진짜로. 아니 에코 형, 그 에코가 암살이 가능하려면 그래도 2코어 정도는 떠야지 형. 왜 그러는 거야. 이지가 초반에 은근 세요. 야, 너무 빨리 건 거 아니야? 너무 빨리 걸었는데?
사람이 임자라는 것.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얘 낚시하려 그랬네. 궁 늦게 찍은 다음에 일부러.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즈.
뭐하냐?
죽었네.
멘탈이 많이 나갔네 이 친구. 여러분들 이게 왜 이기냐면은 내가 잘해서 이긴다기보다는 저 친구가 못해서 이기는 건데 미드 유저라서 그래.
싸우지 말고. 보내줘.
top 라인전 그 기본적인 라인전을 잘 못해 저 친구. 그러니까 원래 미드 유저가 top 올라오면은 라인전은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 디테일이 좀 딸려요.
슈리마에선 날 참 싫어해. 녹서스도 그렇고. 데마시아는
뭐 라인도 길고 그러기 때문에.
안 가봤어? 좋아 보이던데?
나도 미드 가면은 뭐 힘들어할 때 있잖아. 뭐 그런 것처럼 미드 유저가 top으로 오면은 좀 디테일이 좀 떨어진다는 거.
뭔가의
학살 중입니다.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이게 안 맞네. 이게 벼락이 나왔고요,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해.
우선은 최대한 안정적으로 해보자. 에코는 어쨌든 멘탈이 나갔기 때문에 이런 판을 이겨줘야 돼.
이 구역 보물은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내가 진짜 막 잘 크고 진 판이 최근에 많아요. 막 카이사로 16kill하고 지고, 종타가 네가 잘 커놓고 네가 못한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진짜 그냥 스무스하게 져 진짜로. 뭐 하기도 전. 그리고 카서스로도 그때 10몇 킬하고도 지고 최근에.
를 들어보실까?
요새 좀 잘 크고 패배가 많다 보니까 막 지금 신나는 기분이 아니야 라인전 이겨도.
건슬이 쟤들 앞에서 망신주기야. 방탄이나 해. 야!
뭐하냐 친구야, 그만해 그만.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봐봐 아래쪽 터져 나가잖아.
적을
이제 뺀 척하고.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계획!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깔끔한 연계.
이게 바로 마법사.
이거잖아 여러분들, 맞잖아.
대학교 졸업했으면 꿀꾼이라고 볼 수는 없지. 난 졸업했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잠깐 쉬고들 있어. 나한테 맡기라고.
맛있다? 아 근데 bottom이 이블린이 암살해주겠지 나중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죽어? Bottom 똥 닦다가 끝나겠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훔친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쟤네도 마음이 급해지나봐. 나이스. 그렇지. 미드 정글이 우리 팀 그래도 이제 분발하고 있다잉? 우선 궁 한 대 때려주고 라고 하기에는 너무 멀어졌고.
고고하겐 느린 일이지.
임자라는 것.
Towering 속도 빠르다 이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최고인데?
오케이, 진짜 풀템 떴다 완전 이즈한테. 쉽지가 않다. 여러분들 말했지, 잘 커도 약간 애매하긴 한단 말이야. 와, 근데 진짜 나 혼자만 레벨업이긴 한데 이번 판. 나 혼자 3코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빨리 가줘야 돼. 원래 레드 먹고 갈라 그랬는데 레드 먹지 말고 바로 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개세지. 이게 이즈야, 이게 이즈야. 오케이, 깔끔하고 돈도 쭉쭉 벌려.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쩔 수가 없잖아.
선제 공격까지 가가지고 이제 세릴다만 나오면 이제 슬로우도 더 묻히면서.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오케이, 16레벨 찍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잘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전장의 지배자.
내가 사이로 Q 맞춰줬잖아. 아, 확실히 정글이 한 명이 그래도 잘해주니까 뭔가 게임이 편하긴 하다.
검가의 기질은 물려받은 거야.
솔직히 져야 되는 판이긴 해, 이번 판은.
유전이라고.
냉정하게. 원래 져야지 맞는 판이긴 해요. bottom이 솔직히 적팀이 훨씬 잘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중에
그럼 궁 때려볼까? 그렇지. 존나 맛있게 긁었고요. 여기 잘 가라 제드야. What?
랑은 별로 안 친해. 직접 세상에 부딪혀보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루시안, 뭐야? 나로 라이트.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Wow! 데미지 봐라.
그렇게 대놓고 가면 들키잖아 친구야. 좀 기다리지.
내가 지름길을 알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너 좀 걸리적거리는데.
남은
야, 390원이나 줘 너? 야, 또 벼락폭풍검이랑 맛있다. 그러니까 이게 스왑을 안 했으면은
영수증 끊어줄 수 있지? 비용 처리해야 돼.
솔직히 에코처럼은 못 이겼을 듯? 오히려 그냥 반반 갔을 수도 있어 차라리. 진짜로. 벼락폭풍검이랑 잘 맞는 게 또 돌발 일격이랑도 잘 맞거든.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위도 날 막을 수. 문제가 생기면 마법으로 날려버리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야.
전장의 지배자.
와, 그냥 존나 세네. 아, 근데 난 풀코어긴 해. 솔직히 저렇게 아무것도 못할만해. 아, 딜 야무지긴 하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원래는 내가 AP 이즈를 좋아하지만 왜 안 갔냐? 우리 팀에 AP가 많거든. 그래서 안 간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개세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무졌다 진짜 이번 판. 딜량이 궁금하다. 딜량이 진짜로. 와, 그래도 간만에 AD 이즈 해가지고 너무 깔끔하게 했는데요? 왔다매 딜량 봐라. 45,000. 야, 모데가 오히려 거의 모르가나급이었네. 에코가, 아니 에코 딜량이 깔끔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구독 한 번씩 귀찮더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